돈 많은 여자와 또 만나는 또 이렇게 또 이쁜데 돈까지 많다면 나는 평생 집안일만 할 수 있지 않을까. 여기 사람 많다. 안녕. 호텔 온 사람이에요. 안녕하세요. 오케이. 길길 끝났네요. 아르크스 신부를 또 얻어버렸습니다. 지금 딱 판매 기록에 저주받은 적의 마도서. 그래요. 저희가 이제 드디어 7억을 하나 먹었어요. 먹었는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, 이날 방송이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냥 끄고 했거든요. 근데 나온 거야, 마도서가. 상자가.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캡처본만 딴 거야, 캡처본만. 나 이거 너무 마음이 아프다니까. 이 영상이 없어가지고. 그래서 이거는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지금 수령하면 안 되겠죠? 이 지금 수수료를 너무 많이 떼요. 그래가지고 MVP를 달면 3%만 떼죠. 지금 5%가 이게? 5%니까 MVP 달면 3% 정도만 떼죠. 그러니까 MVP 실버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번에 체인지 로얄 쿠폰이 나와버렸습니다. 라이브톡 때였나요? 체인지에 이제 장발도 긴 머리도 해달라고 추가해달라 해가지고 이번에 체인지 때 이게 지금 얼마죠? 5,500원이랑 성형 3,500원. 제가 신비 버블리 이거 두 개 뽑으면 뽑고 싶거든요. 그 다음에 성형은 하늘 얼굴은 굳이 뽑으려고 안 할 것 같고 조눈 정도만 뽑으면 만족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가볍게 이그니션 패스 4만원에 뭐 10만원만 좀 충전해 볼게요. 1월로고 돈 번 건 아니지만은 일단 메포 파워 엘릭서 4만원치 좀 사주고 4개만 사주고 이걸로 이그니션 패스 갈기고요. 아, 2장씩 좀 사겠습니다. 마일리지 활용하자. 활용할 수 있을 때 해야지. 그 다음에 성형, 체인지 로얄 성형도 2개, 2세트 살게요. 마일리지 사용해서. 이제 안 할 이유 없잖아. 자, 보입시다, 보입시다. 제로 알파만. 오, 버블리 헤어. 좋아요. 이 첫 턴만은 버블리 헤어 아주 좋습니다. 일단 좀 옷을 좀 벗어볼까요? 우리 역해화가 되어가는 과정을 조금 지켜보도록 할까요? 투명 모자가 없는데? 아이, 귀여워. 자, 그 다음에 일단 저장하고요. 그렇지. 저장하고 하나 더 돌릴게요. 알파. 뭐야? 이거는 안 하고요. 조눈이었나요? 조눈? 알린 얼굴? 뭐야? 알파 변경한다. 오! 조눈이 떠버렸어요. 아니, 씨, 뭐야? 역해 조눈. 이제 역해 남캐 조눈 차눈, 이게 조눈이 다 있네. 역해 남캐 차루까지 있고. 아, 좋아요, 좋아요. 아이고, 운이 매우 좋은데요? 그러면 체인지 헤어, 신비 헤어 뽑아야지. 나 무조건 긴 생머리야. 불만 있으면 덤벼. 나 긴 생머리 충이야. 체인지 로얄 헤어 쿠폰 2개. 자, 가봅시다. 알파 변경한다. 뭐야? 버블리는 아까 나왔던 거잖아. 오! 오, 뭐야? 아, 좋아요. 신비헤어. 아주 좋습니다. 아, 좋아요, 좋아요. 아, 다 뽑았어요. 아, 너무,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저는. 아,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러면, 아, 역해 코디를 살짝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. 이게, 봐봐, 이게 안 입어져. 지금. 코디를 뭘로 할까요? 뭘 해야 될까? 근데 어차피 남캐잖아. 캐릭터는 남캐잖아. 그리고 뭐 저는 일단 뭐 네카마 그런 거 아니고요. 뭐 그런 거 원하는 사람 아니고, 그냥 여자가 좋아서 그냥 저는 내 캐릭터 페이지 1페이지에 그냥 여캐로 도배돼 있으면 좋겠어, 그냥. 근데 그게 걸림돌이 또 제로란 말이야, 그게. 근데 이번에 풀었습니다. 네. 그래서 어쨌든 이제 1페이지에 여캐가 장식이 돼 있는지 보러 갑시다.
자, 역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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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역해요. 역해, 역해, 역해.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이런 거 너무 마음에 듭니다. 270 기념으로 칠흑도 뜨고, 역해 이거 체인지도 해봤는데 한번 275까지 잘 달려볼게요. 그럼 뭐 재미난 일이 또 많겠죠. 그럼 바이.